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김동찬입니다. 오늘 할 것은, 아, 또 오랜만에 뵙네요 여러분. 러브 슬랙, 그 뭐야, 저번에 올렸던 러브 딜리버리는 계속 올릴 예정이니까 걱정 마시고요. 오늘은 귀멸의 칼날 할 건데, 네, 제가 소개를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다키가 나왔습니다. 시월 며칠이냐, 아무튼 그때 나왔고요. 규타로가 이번에 또 신호 새로 나왔어. 새로 나왔죠. 드디어 이 쌍둥이들이, 아, 쌍둥이들 남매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그럼 일단 그래서 간단하게 다키랑 규타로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뭐 캐릭터 잘 구현됐네요. 대충 보면
気力が
어 나쁘지 않아요. 네, 공중 스텝도 나쁘지 않고 그냥 일반 스텝도 나쁘지 않고요. 어 은근 다시 보여드릴게요. 잡기 한 이쯤 맞을 것 같은데? 어, 맞네요. 어. 일단 다키 잡기 어 준수합니다. 거기가 저 정도 거리, 아니, 근중거리네. 근중거리. 네, 평타. 어? 잠깐만. 일단 총 일곱, 일단 총, 총 일곱 팔 때리고요. 어, 얼마 안 때리네요. 데미지도 좀 그런 것 같고. 아, 이것도 똑같이 리치가 똑같네요. 네, 리치는 다 똑같습니다. 강풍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린 김에. 어, 어, 이거는 네, 그럼 미평타로 하겠습니다. 미평타. 어, 여기서, 네, 공중평타까지, 아래 평타까지 합치면은 이렇게 첫 번째 혈기술. 어, 이음, 이음 오비라고. 네, 연속, 예, 예. 두 번째 혈기술. 띠모비. 어, 이거는 예, 아닙니다. <laughs> 어, 찌르모비. 어, 이거 뭐야? 어, 괜찮은데? 이거는 상당히 높일 수가 있네요. 여러분들, 특수기술 첫 번째. 어, 어, 만화에서 나왔던, 만화에서 나왔던 혈기술 팔 점 오이백이. 데미지가 왜 이래? 데미지가 왜 이래? 네, 특수기술. 뭐야 이거? 아, 포바고비. 어, 이거 심지어 파란색 동작이 됩니다. 네, 뭐야? <laughs> 잠깐만. 하지 말고 바로 가도록 합시다. 대박. 완전 개방까지. 네, 그러면 평타에서 마지막으로 끝나는 봅시다. 안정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예. 어, 오이, 나, 나름 길어요. 어, 데미지도 뭐 기본적으로 뭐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 좀 잘 들어가는 것 같고, 그, 비슷한. 뭐 외형 정말 비슷하게 나왔어요. 정말 거의 똑같죠 그냥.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예, 무빙. 또 은근 길어요. 아, 근데 다진 않, 살짝 그 거리네요. 와우. 아, 근데 독 데미지가 있나? 만화에서 보면, 만화에서 보면 저 낫에 낫이냐? 아, 곡괭이. 아니, 저거 저거 몰라야지. 네, 그럼 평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타. 나 기본 평타. 어, 나쁘지 않아요. 어, 일단, 어, 일단은 다키랑 다르게 굉장히 화려합니다. 네, 그럼 아래 평타. 어, 저 불고 저 붉게 나오는 저게 효과. 네, 죄송합니다. 예, 저 붉게 나오는 효과가 굉장히 멋있네요. 네, 네, 공중 평타. 어, 뛰어버리고 공중 평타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광고 나름 괜찮은데요? 이게 앞으로 전진하고 쓴다는 자체가 데미지도 아씨 나쁘지 않고. 야, 번째 기술. 오, 독 걸린다. 야, 지금 보이시, 보이시죠? 지금 독 걸리는 거.
어, 피해 잠깐만, 이것도 독이 있는 건가요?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든 절개술에 독이 있는 것 같은데. 끝나고 빨리 빨리 피를 채우란 말이야. 아, 그렇네요. 세 번째 절개술. 와, 이거 뭐야? 효과 장난 아닌데? 야, 이때만큼은 무적이다. 아, 이때만큼은 무적 효과가 걸립니다. 심지어 독 데미지도 걸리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독이 안 사라지는 거 보면은 한 번 더 써볼게요. 맞네, 독 들어가네요. 야, 근데 미쳤는데 이거. 독신의 첫 번째. 와우, 와우, 와우. 아, 이제 알겠습니다. 일단은 아, 되게 공격 써버렸네. 날아가는 피해나. 어, 이거 잠깐만, 이거는 날아가는 거니까 거리가 있습니까? 아, 거리가 있긴 한데 뭐야 이거? 와, 미쳤다. 잠깐만, 미쳤는데 이거? 네, 거리 일단 처음, 처음에 거리는 있어요. 저게 남으면서 중간에 한 번 더 거리가 거리로 갑니다. 와, 이거 개좋네 이거. 와, 규타로 미쳤는데? 네, 가다가 중간에 이렇게 한 번 틀어지는데 한 번 더 갑니다 이제 뭉쳐서. 야, 이거 미쳤네. 신기해. 그 다음에 개방 가져왔어요. 개방, 마녀 개방까지. 네, 그러면 기본 상태에서 끝나는 거 보도록 합시다. 야, 데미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데미지가. 오예. 나 방금 스킬은 못 봤어. 네, 여러분 그, 보셨으면 알려주세요. 근데 원래 와우, 쉣. 거의 삼성에 나오고 있네. 아니 근데 이 사람들 좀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나랑 일성짜리랑 하면 데미지 안 나올 텐데, 아니 그 랭크 점수 많이 안 줄 텐데 왜 하는 거야 나랑? 오히려 손해지. 아니, 차라리 그, 그 사이에 자기랑 비슷한 놈이랑 해가지고 이겨가지고 더 많이 올리는 게 낫지. 나랑 뭐 나랑 굳이 왜 해가지고 진짜 쬐깐쬐깐하게 올리겠는 거야. 심지어 그 와중에 어 활, 환락의 거리 편 애들이에요. 네, 이거 어 렉 걸려. 뭐야 갑자기 갑자기 뭐야 갑자기 뭐야? 어 잠깐만, 나 다 나 다키 모르겠어. 어, 이 사람 콤보가 심상치 않습니다. 잠깐, 나 쓸 줄 모르는데 근데. 자, 뭐야? 야, 리셋, 야, 방금 세 번 했어 리셋. 어, 잠깐만. 아, 뒤졌네. <laughs> 네, 일단 뭐가 뭔지 모르겠네요. 아, 뭘 몰라가지고 뭐 쓸 수가 없네. 아, 뭐야 이 새끼. 이노스케 깔고 잡기를 계속 쓰네. 아, 어 뭐야? 아, 깜짝이야. 네, 이거 끝입니다. 저기 몰라요. 그 다음에. 와, 안 맞았어?
내가 지금 뭐 어떻게 콤보를 일어나는지도 모르겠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운빨, 개운빨. 어, 잘못 썼다. <laughs> 큰일났다. 잘못하면 뒤지는데? 근데 확실히 온이다 보니까 뭐, 아, 근데 게임 안 한 사이에 콤보가 아주 발달됐어요. 미친 것 같아, 이거. 야, 방금, 야, 방금, 야, 방금 봤냐? 이게 바로 리치다, 임마! 아, 잘못 썼네? <laughs> 내가 말한 건 이게 아니었는데? 예, 화차 잘못 쓰면은 골로 가요. 아, 근데 확실히 사람들이 콤보가 좀 많이 연습이 됐네요. 제가 안 본 사이에. 저것도 원래 콤보가 많진 않았거든. 어, 저거 뭐야? <laughs> 저, 이노스케 뭐야? 아! <laughs> 야, 방금 어이없게 맞았겠다, 방금. 야, 이거 개 좋은데? 어, 야! 야, 그냥 막 갈겨, 그냥. 야, 막 갈고도 이겨. 야! 이겨, 그냥, 씨. 뜀박질, 뜀박질. 아, 렉이 걸려, 근데. 아, 지금 멈췄어요, 지금. 아, 멈추면 뭐 어쩔 건데, 이씨. 잡기. 어, 괜찮네. 어? 뭐 하세요? <laughs> 뭐 하시는 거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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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잡기 쓸래 그러지. 안 당해, 임마! <laughs> 와, 근데 확실히 리치가 기니까 접근을 못해, 그냥. 띵박질 뭐야, 이거. 아이고, 이건 좀 내가, 내가 좀, 어, 이건 좀 제가 <laughs> 약간 내절했네요. 죄송합니다. 아, 근데 저거 이노스케 저거 한 방, 한, 한 방 하고 끝이야? 어, 패링 늦었어요. 어쩔 건데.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여기서 끝낸다. 아, <laughs> 아, 또 멈췄어요. <laughs> 게임 왜 이러지, 오늘? 어? 야, 내 푸바고비 어디 갔어? 아, 데미지 왜 이럽니까? 근데 뭐, 데미지만 그렇지, 뭐. 아, 확정디케! 확정디케! 아, 근데 제가 콤보를 몰라. 큰일 났다. 응, 안 당해? 응, 안 당해? 응, 안 당해? 어, 잠깐만요. 어, 어. 야, 방금 뭐야? 야, 방금 저, 저건 아니지? 야, 저건 아니지, 저거는. 야, 푸바 오비가 씹혔어? 저거에? 아니, 저, 저 팔 장, 저거 팔 장 뭐, 팔격 오비가 지금 씹힌 거야, 저 화차에? 어이가 없네. 와, 이 모든 게 다 씹히네, 화차가. 좀, 화차도 약간 사기 기술이구나.
어, 데미지 은근 잘 나와요. 보면은. 어, 깜짝이야, 이씨. 어, 잠깐만. 내가 말한 건, 내가 말하는 그림이 이게 아닌데? 예, 바로 개방 가야 돼요.
してやる。
오지 마. 어, 안 맞았어? 와, 어이가 없네. 응, 끝났어? 네, 사실 못 끝내요. 제가 콤보를 모릅니다. 제발! 콤보 알면 내가 끝냈지. 근데 콤보를 몰라. 오케이, 씹어버려.
Nope.
아, 어이, 응, 잘 가세요. 화차 잘못 들어가면 좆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 <laughs> 이것도 이겼네. <laughs>
しぶといわね。思ったよりも面白いわ。
오, 또 한국인의, 한국인의 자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이 게임을 얼마나 잘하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격투 게임. 난 에프피에스는 못하겠어. 에임이 안 돼. 하지만 격투 게임은 얘기가 다릅니다. 그냥 아재인 거지 나도. 응? 나이는 아재가 아닌데 하는 게 아재야. 오케이, 덤벼. 서포터 보내. 뭐야 이거. 어쩔. 어, 미친, 내가 졌어? 아, 근데 내기 심하지 근데. 어, 저기 불, 저기 불 보세요. 저거 렌고쿠 불. 야, 영롱하다. <laughs> 야, 불이 영롱하게 움직이는데? 야, 저것도 움직이는 게 신기해 보여. 아, 그만 좀 해라 이씨. 아우, 몇 번을 보내. 뭐야, 왜 안 움직여? 뭐야, 나 왜 안 됐지? 아, 안 됐네. 바로 도량. 아, 녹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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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 녹아. 와, 데미지 너무 세다. <laughs> 어쩔 것 같아. <laughs> 이거 뭐야? 오케이, 한 번 더 날라가. 어, 잘못 썼네? 어, 뭐야 이 새끼. 아, 잘한다 근데. 아니, 내가 못하는 거야 그냥. 오케이, 한 번 더 날라가시고. <laughs> 이거 진짜 어이없겠다 이거. 어? 이거밖에 안 됐어? 하지만 뒤에 평타가 있다 이 새끼야 이씨. 아, 아, 개재밌네. 한 번 더 보내봐. 한 번 더 보내봐. 한 번 더 보내봐. 한 번 더 보내봐. 이거 씨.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아, 존나 웃기네. 뭐야? 나 왜 내렸어 이거.
으아, 어쩔 거야. <laughs> 무적이다. <laughs> 아, 근데 타이밍을 안 해. 네, 좀 이게 좀 다, 단점이 되겠네요. 네, 이걸로 놀다가는 타이밍에 읽힙니다. 아, 이건 뭔 시츄에이션입니까? 아, 이거 평타에 쟤 지키는 건 좀 아니다. 어, 망했. 나, 나 완전 개말렸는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갈기면 좆되는 거야, 너는 그냥. 집 못 가게 한다. 아, 여기 그거구나, 이게. 야, 내가 이거 잠깐만, 나 기본기술 까먹었어. 날아가라! 아, 근데 이거 안 좋네, 별로. 홈게이지 좀 모으고요. 이게 뭐였지? 아, 뭔지 알겠다. 까먹었어. 야, 오케이, 알았어. 다 알았어, 다 알았어. 아, 씹혔어, 왜? 이번만 이길 수 있었는데. 어, 잠깐만, 이걸 이긴다고? <laughs> 잠깐만, 이걸 봐준다고? 와우, 씨, 깜짝이야. 와, 나 당하는 줄 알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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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니마, 니마, 아, 저, 제가, 저, 쌈 소리 버다더. 타이밍이 이런다고? 야, 이 초 남기고 내가 졌다고? 아, 자존심 스크래치 나네요. 또 패링충을 보여줘야 되나? 아, 씹히는 건 아니다, 솔직하게. 야, 평타가 무슨 스킬을 이겨. 아, 잠깐만. 아, 야, 개말렸어. 잠깐만 기다려봐. 이러면 안 돼. 감사합니다. 막았단 말이야. 평타, 아, 뭐야. 근데 평타 계속 갈기니까 뭐 이상한 거 나가는데? 아니, 마야. 어, 또 쓸까봐 피했어. 또 쓸까봐 피했어. 월, 머리 좋은데? 어쩔 건데, 근데. 개방 가고요. 개방 아끼면 안 돼요, 지금. 근데 왜 자꾸 나가 스킬 씹혀? 그렇지, 그렇지. 아팠어, 아팠어. 나름 아팠어. 뭐하니, 너. 아니, 스킬 자꾸 씹힌다고요, 님들아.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오이씨. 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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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아, 게임 재밌네? 아, 오랜만에 긴장감 넘치는 게임 하니까 개재밌네. 안 돼! 와. 제 마지막에 모든 걸 걸겠습니다. 이개방 있어요. 한, 뭐야, 콤보 한번 성공하고 바로 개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 써, 이씨. 방어막 써! 뭐야, 이거. 나이스, 나쁘지 않았어. 콤보 나 개나, 개, 개나, 개 나쁘지 않았어. 가자! 어, 똑같이 개방? Let's go, get it? Let's go, get it? 야, 너도 가, 너도 가, 너도 가, 너도 가, 너도 가. 똑같이 가자! 게임의 방송을 모르면 넌 그냥 뒤져야 돼, 이씨! 한 번 더 와봐, 한 번 더 와봐, 한 번 더 와봐. 한 번 더 와봐, 그냥, 이씨! 한 번 더, 어, 끝났네. 그래, 즐기게 해주마. 어? 잠깐만, 니마? 형님? 아, 이거를 궁을 안 쓴다고? 니마, 형님. 아, 죄송합니다. 저한테 왜 그러십니까? 잘 가세요! 이게 나다. 처음 해보는 캐릭터도 다 제패한다. 깔끔하게 피니쉬. 아, 근데 이걸 좀 판단하기 못했네요. 좀 내절을 많이 하더라. <laughs> 물론 나도 내절을 했는데,
やられた分は取り立ててやったぜ。たっぷりとな。
아, 역시 좀 캐릭터가 사이코 같은 면이 있는 게, 아, 너무 매력, 매력 넘칩니다. 아. 네, 오늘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게임 재밌게 했습니다. 네, 그럼 전 다음에 뵙도록 하고요. 러브 딜리버리는 나올 거니까, 음, 언젠가 나옵니다. <laughs> 제가 좀 아까 좀 게임, 게임 이해, 지금 게임을 살짝 이해를 못하겠어가지고 지금 살짝 그거 이해하느라고 좀 늦는 거고요. 네, 그럼 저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봐주신 분들한테, 네, 그냥 봐주신 분들도 감사하고 하죠. 네, 구독 눌러주세요. 네, 그럼 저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